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아이들 다 독감 걸려가지고 다 집에 있는 중인데 계속 미네랄 워터 이제 섭취하기 시작해서 오늘 뭐 만들기로 했나요?
미네랄. 미네랄 사과 주스 딸기.
그치, 미네랄 사과 주스. 집에 사과즙 많아서 아이들 미네랄 하루 종일 물로 그냥 밥 먹을 때도 저 미네랄 워터 먹는데
엄마는 아빠 옷을 입었지만.
<laughs> 엄마 이거 아빠 옷 아닌데 엄마 건데?
뭐야? 아하!
응. 맛있게 카페처럼 사과 주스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시작해보세요. 사과즙을 칠십오 밀리리터를 컵에다가 잘 넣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적지?
어, 똑같은 양을 컵에다 부어가지고 어, 음, 집중하는 눈.
칠십오 점?
됐어. 누나도 줘봐.
이거 엄청 재밌다.
재밌지?
섞은데 이거 너무 재밌어.
응.
먹어도 돼?
아니야, 아직 기다려. <laughs> 슈.
아, 예! 아!
맛보세요. 무슨 맛이야? 얼마나 맛있나 먹어볼까?
오, 맛있다.
맛있어? 유산균도 하나씩 먹어야 돼. 오늘 아직 안 먹었어. 피비어시스트 하나 먹고 사과즙 미네랄 주스. 엥? <laughs> 바닥 붙었어. 이제 온가드 소프트젤 제 차이 먹었으니까 예원이만 먹으면 되겠다. 그래서 먹고.
<laughs> 이거 붙어있어.
<laughs>
이거 붙어있어.
주스 만들기 재밌지?
어.
거기다 미네랄 워터 더 타서 먹어도 돼. 이제 엄마 거 탈 거야. 이제 온가드 소프트젤 못 먹는 애들은 요거 이렇게 비들레 세 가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온가드 오일 사분의 일 방울씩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뚜껑 열어가지고 여기 속에 알갱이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작은 어린 아이들은 요걸로 해서 먹습니다. 엄마 너네 돌보다가 어떻게 됐어?
엄마,
자꾸 기침이 나고 코가 막혀서 엄마 어, 영양제 좀 타줘요.
엄마 이제 이거 넣어?
예원이가 미네랄 워터 넣고 슈. <laughs> 괜찮아? 거기다 넣어.
아, 이렇게 먹어?
양을 말 거기에다 넣어서 먹을까?
어, 여기 넣어서 먹어.
그럴까? 그래, 이거 여기다 다시 따라봐. 괜찮아?
여기 닫아.
어. 뿅. 브이엠브이도 넣어주세요, 예원이가.
V L.
이제 도테라가 영양제가 다 이렇게 주스 타입으로 다 나왔어.
이거 어떻게 섞어?
응.
어떻게 섞어?
응.
내가 섞어?
피비어시스트도 넣어줘, 재찬아. 응. 피비어시스트 넣고, 어드밴티지 넣고, 포스티엠 넣고.
엄마 제차이 섞을래.
아니야, 누나랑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재찬이야. <laughs> 얘 왜 졌어? 졌어?
우와.
신기하게 섞인다.
응. 진짜 헐크 색깔이다. 너네 헐크 누군지 알지?
헐크 망토 바지 옷 찢어졌고 하리보
하리보 냄새나.
그치?
냄새나.
하리보 냄새 난다고? 신기하지? 주스 냄새 나지?
에이, 네, 또 해볼래.
누나도 섞어주세요. 음. 학교 안 가니까 좋냐?
어. 고구마는 바나나처럼, 고구마는 바나나처럼 까야지 맛있어.
음. 응? <laughs>
어.
분홍 주스.
어떻게? 어?
분홍 주스 이거 뭐 미네랄이라 그랬잖아.
응.
어디서 온지 알아?
공동시대.
공룡시대. 공룡시대에는
공동시대 뼈.
공동시대에 그 식물이 공룡처럼 커서
공룡이 있었는데, 공룡, 공룡이 있었는데,
음, 맞아. 공룡시대에는 식물이
공룡처럼.
식물이 공룡처럼 커가지고, 어, 어,
공룡이 다 죽고 식물도 다 죽고 땅속에 이제 파묻혔는데 원래는
고구마 맛있는 거 맞아?
어, 엄청 맛있지.
근데 이거 어디까지 잘 봐야 돼?
원래는 석유랑 석탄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고 그렇게 미네랄이 된 거야.
어? 고구마? 뭐? 뭐가?
그 공룡만큼 큰 식물 있잖아.
그게?
어,
그 석탄이랑 그런 거 돼야 돼?
어. 시간이 오래되면 세게 눌려지면은 석유랑 어, 석유랑 석탄처럼 그런 연료가 되는데 맛있어?
석탄이랑 그런 거 돼?
이제부터 우리 집 물 색깔은 무슨 색깔이에요?
똥색.
응?
똥색.
핑크색. 핑크색 물 계속 먹자.
근데 전수